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트로트 일 위 가수 임영웅의 루머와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임영웅 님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은 오늘 뉴스입니다. 입수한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임영웅 소속사 직원은 최근 김유하의 어머니가 임영웅을 찾아 소속사에 갑자기 찾아갔다고 전했습니다. 그 직원은 김유하의 어머니가 무척 걱정스러워하는 표정을 하고 있고 상당히 심각한 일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비밀 소식통에 따르면 임영웅은 과거 김유하의 보컬 선생님이었으나 임영웅의 바쁜 스케줄로 인해 계속 이 역할을 맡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김유하 어머니와 임영웅의 만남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임영웅 매니저에게 연락해 공식 답변을 받았습니다. 임영웅 매니저는 김유하의 어머니가 억울한 마음에 임영웅에게 도움을 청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유하는 결승전 직전 탈락했지만 김유하의 어머니는 탑텐 참가자가 투표를 조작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임영웅은 최근 티비조선에 새로 적발된 부정투표 논란이 김유하에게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칠 줄 몰랐다며 충격을 받았습니다. 김유하는 어리지만 실력파 가수로서 실력을 인정받고 있어 김유하가 결승전에 진출하지 못한 점은 시청자들에게 큰 실망을 안겼습니다. 임영웅은 김유하 어머니를 안심시키며 이 일을 잘 알아보고 김유하에게 정의를 돌려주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임영웅은 이를 명확히 하기 위해 티비조선과 협의 중입니다. 한편 가왕 나훈아부터 미스터트롯 톱육 임영웅, 이찬원, 김희재, 장민호, 정동원 등이 연말 되면 공연으로 팬들을 만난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연일 강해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좌석 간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의무화, 체온 측정, 자가 문진표 작성, 출입명부 작성, 함성떼창 포함 및 구호, 기립 금지 등 방역 지침을 준수하며 진행될 예정이다. 모든 공연에 방역 패스를 적용해 백신 접종 증명서나 피씨알 음성 확인서를 제출해야 입장이 가능하다. 나훈아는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두 차례 연기한 바 있던 나훈아 어게인 테스영 부산 공연을 십 일부터 십이 일까지 사흘간 부산 벡스코 제일 전시장 일 홀에서 일, 이 회 진행한다. 회당 관람객은 사천 명가량으로 사흘간 이만 사천여 명이 모일 것으로 예측된다. 전국 투어 공연도 이어진다.
나훈아는 같은 달 십칠, 십구일 서울 올림픽공원 체조 경기장, 이십사, 이십육일 대구 엑스코 동관에서 이천이십일 년 어게인 테스형 나훈아 콘서트를 개최한다. 임영웅은 모두가 히어로라는 슬로건으로 연말 공연을 준비했다. 케이비에스는 임영웅의 단독쇼 We Are Hero 임영웅의 방송 일자를 오는 이십육일 밤 아홉 시 십오 분으로 확정 지었다. 콘서트는 십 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고양 킨텍스에서 진행된다.